케이에프씨에서 말이야! 광고 받았어! 지금부터 케이에프씨를 향한 정의는 나를 향한 정의로 간주하겠다!
맥도날드 최고, 비에이치씨 사랑해, 버거킹 최고.
맛있잖아. 싸이버거 줄게요. 얘들아, 나도 싸이버거 좋아해. 왜, 왜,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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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이버거는 맘스터.
케이피씨 케이에프에프 이런 거 아니야? 라디유 급해 자세히 살펴봐.
당연히 자세히 살펴봤지. 연락이 어떻게 왔냐면은, 안녕하세요.
그래서 KFC 클로라는 거죠?
인기 유튜버이신 라디유 기아님께서 광고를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라디유.
광고비는 대략 조회수의 세 배로 드리겠습니다. 자세한 광고 약관은 아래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라고 왔거든요. 얘들아, 어디서 냄새나.
당장 나가라고.
조회수의 세 배를 준다. 오픈 채팅방 여기를 오면은 약관을 설명해주겠다. 이건 냄새가 나거든. 심지어 이거 연락이 언제 온 줄 알아요? 대기업한테서 광고 받았어요. 이 영상을 올리자마자 이런 게 왔단 말이야. 그런 거 사칭하지 말라고?
팔 개월 앙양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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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
일종의 그런 경고의 영상이었거든요. 그래서 뭐 답변을 뭐라고 했냐면은, 최근 기업 사칭 허위 광고가 많아서 샌드박스에서 확인 후에 조치하실 수 있게 전달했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바로 사과가 날라오더라고요. 난 근데 그렇게 생각해.
케이에프씨에 광고 받으셨.
잘못했으면 벌 받아야겠지.
아웃.
친구한테 계속 연락했어요. 디스코드가 안 된대. 엄마가 못하게 한대 해가지고 그 친구를 디스코드를 깔게 한 다음에 예, 통화를 했습니다.
아이, 치킨 먹.
일장 어린이 유튜버인데 어린이 고로시하네.
혹시 어머님 소스 듬뿍 칠 거라 니에 니에.
만약에 어린 라디유가 그렇게 했다? 근데 그걸 엄마가 안다? 나는 빨개 벗겨져서 밖에 쫓겨나왔어! <laughs> 잘못했으면은 나이가 어떻게 되던 간에 그 책임을 지는 건 당연한 거예요. 사실 이거 샌드박스로 넘길 수도 있었어. 근데 어린이 친구여가지고 내 선에서 얘기만 하고 끝낸 거지. 이 친구가 건강하게 즐거운 인터넷 생활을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한마디 한 거니까. 그래서 주말 동안 뭐 했냐? 아, 네, 여보세요?
아, 네, 라디유님 계세요?
본인이 한 잘못에는 그 책임을 져야 되는 게 맞잖아요. 친구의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전화를 좀 하게 됐어요. 이게 사칭 연락은 왜 보내게 된 거예요?
장난으로 그냥 한번 보냈는데 라디유님 그냥 안 속겠지 생각하고 갑자기 보냈는데 이렇게 피해될 줄 몰랐어요. 죄송해요.
지금 유튜브 보고 있는 사람들도 이 친구한테 그렇게 나쁜 말은 하지 마세요. 이 친구는 지금 반성하려고 용기 내가지고 내 전화 받아준 거니까요. 제가 사칭하지 말라고 영상을 올린 직후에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왔더라고요. 해가지고 그 영상을 혹시 보셨나요?
아니요, 안 봤어요. 죄송해요.
무슨 톡방 같은 거를 주셨잖아요. 거기에 제가 들어가면 어떻게 하려고 했던 거예요?
들어가면 팬이라고 얘기 한번 해보고 싶었다고 그랬는데 피해되실 줄 몰랐어요. 죄송해요.
지금 친구가 한 거는 기업을 사칭한 사칭 사기예요. 어른이었으면은 그냥 아예 샌드박스 쪽에서 이야기해가지고 처리했을 텐데 보니까 어린이 친구인 것 같아서 이렇게 전화를 한번 걸었고요. 이거를 받은 라디유의 기분은 어땠을 것 같아요?
찝찝했을 것 같아요.
혹시 다른 유튜버 그 친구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연락을 해본 적이 있어요?
아니요.
그 강경하게 통화를 하자 말을 한 이유가 이렇게 보내도 뭐 그냥 넘어가네 하면은 다른 친구한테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내가 친구한테 조금 부탁하고 싶은 거는 다른 유튜버 친구들한테는 이런 거 안 돼요.
네, 안 보낼게요. 약속할게요. 죄송해요.
그러고 보니까 엄마한테 뭐 얘기해가지고 디스코드 풀어야 된다 했는데 그건 엄마랑 얘기 잘 했어요?
네, 엄마한테 많이 혼나고 반성 많이 했어요. 다시는 안 그렇겠다 약속했어요.
친구는 이걸로 뭐 찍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정말 큰일 나는 거예요.
네.
알겠죠?
죄송합니다.
근데 마지막으로 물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왜 KFC야?
이유 없어요. 그냥 한번 장난으로 해봤어요.
친구도 엄마랑 화해하라는 의미에서 KFC 쿠폰 되니까
네. 맛있게 먹으면서 엄마가 사랑한다고 한번 안아주면은
될 것 같아요. 다음번에도 이러지 마세요.
않으면
인터넷 생활 이쁘게 하기를 바래요, 친구.
네, 통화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 친구는 다음번에 안 한다고도 약속했으니까 이쁜 댓글 부탁드릴게요.
감사하고 너무 염치 없는 것 같아요, 제가. 다음부터는 이런 거 안 하겠습니다.
이번에는 그냥 나가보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그래, 죄송해요.
일단 이렇게 해결이 됐는데 일단 이 친구한테 쿠폰은 줘야 되겠어. 아니 왜 뉴가소이 치킨일까? <laughs> 아 맞다! 그 친구가 막차 탄 거예요. 이 이야기 듣고서 광고 메일 장난으로 보내거나 업무 메일 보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확실하게 말할게요.
혹시 나도 하고 나서 그 반성하면 그.
어리든 어른이든 상관없어요. 죄다 샌드박스로 보냅니다. 이 영상 올라오면은 한동안 메일함이 힘들 것 같긴 한데 아 힘드시겠다. 장난 같은 거 보낼 생각하지 마세요. 우리 건강하고 이쁜 인터넷 문화 생활을 하자고. 라디유 공익 광고 협의회. 구, 우, 도, 주, 아, 유, 구, 우, 조, 주, 아, 유, 유, 유.